오늘은 3월 8일입니다. 산촌에는 지금 엄청난 가뭄으로 각 작물들은 뭐 파종은 되지 않았지만은 농사 준비하는데 꽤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포장에 지금 포도나무입니다. 이게 외성 박피 포도나무인데 여기에 물을 공급하지 않으면 얘들이 이제 봄에 회생하는데 꽤 지장을 줄 것 같아서 지금 이래 포도나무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지금 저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나마도 물을 공급을 받아서 이래 줄 수 있으니 참 다행입니다. 저는 이 주변에 한 2천여 평 정도 유기농 재배를 하고 있는데 관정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물을 주기도 하는데 과연 뭐 흔히 얘기하듯이 그 물 부족이라고 하는 말들을 이제 생활 속에서 느낄 때가 곧 온 것 같습니다. 이러한 경우에 우리가 특히 이제 곤란을 겪고 있는 것은 물론 물이 부족하다 그러면 뭐 다양한 여러 분야에서 그런 피해나 이런 걸 입게 되겠지만 당장 이 산촌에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는 물이 상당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농업에 있어서도 물을 절약하는 농법 등이 개발되어져야 할 거로 봅니다. 뭐 물 쓰듯 한다라고 하는 말은 아마도 옛말이 될 겁니다. 물 쓰듯 한다? 그 다른 표현이 아마 있어야 될 겁니다. 자연의 재화는, 자연 재화는 무한정으로 공짜로 쓰는 줄 알았는데 해가 갈수록 그런 게 아니라 자연의 재화들이 공기, 물, 햇빛과 같은 것들이 이제 돈을 주고 사야 하는 그러한 경제재로서 위치를 점점 더 굳혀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날씨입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그렇게 어려움 없이 써왔던 햇빛, 물, 공기와 같은 것들이 이미 경제재로서 우리 생활 깊숙한 곳에 아마 와 있을 겁니다. 그렇듯이 좀 아끼는 공기를 좀 덜 깨끗한 걸로 덜 사용할 수 있는 것, 또는 물을 덜 사용할 수 있는 재배법, 또는 햇빛을 덜 사용해도 되는 것, 뭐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 관심의 대상이 될 겁니다. 지금 뭐 햇빛이 없으니까는 이제 뭐 인공광을 가지고 뭘 하잖아요. 그렇게 함으로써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데, 그게 과연 자연 이 햇빛의 광이 광만큼 그 기능을 제대로 하는지, 그런 것들은 아마 자연의 섭리를 인간이 다 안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무리한 얘기들이죠. 다만 그 일부를 어느 정도 이해하고 응용하는 범위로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. 자연에 있는 빛, 햇빛, 또 자연의 공기, 또 자연의 물, 이러한 것들이 우리 생활 속에서 그냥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돈을 주고 사야 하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이상 호도밭에서 물을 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한 생각을 나눴습니다. 이상 알토팜의 박병각입니다.